안녕하세요. 오늘 뉴스레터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1. UAM 개발. 2. 한국은 미래를 앞서갑니다. 3. 새로운 반도체 기술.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최근 전 세계에서 UAM 개발의 중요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도심에서 운용되는 UAM의 경우 수직 이착륙 기능이 필수적이기 때문에 전 세계 많은 기업들이 특히나 수직 이착륙 비행체 UAM에 대한 개발에 몰두하고 있는데요. 앞서 베셀에어로스페이스는 대한항공과 수직 이착륙 무인기 공동 개발 사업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그 결과 활주로 없이 해상 함정에서 뜨는 수직 이착륙 무인기를 개발해 공개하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착륙 환경에 구애받지 않고 임무 수행이 가능한 수직 이착륙 무인기에 대한 소요는 꾸준히 제기되어 왔죠. 대한항공 역시 지난 2022 대한민국 방위산업전에 참가해 첨단 무인기 제품과 기술을 선보이며 많은 고객들의 눈길을 끌었는데요. 최근에는 국방과학연구소와 손잡고 스텔스 수직 이착륙 등 무인 편대기 기술 개발에 앞장서게 됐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더욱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국내 대표 기업 한국항공우주산업 또한 2022 대한민국 방위산업전에서 차세대 국산 항공기들을 공개하며 많은 관심을 받았는데요. 특히나 자체 개발할 수직 이착륙 비행체 UAM 형상이 공개되며 큰 화제가 됐습니다. 현재 세계 최고의 무인 항공기로 꼽히는 미국과 러시아 등의 모델은 그 날개 길이만 20m부터 30m 정도로 공개 당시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는데요. 한국에서 개발 중인 모델은 날개 길이가 그보다 더 늘어나 30m를 훌쩍 뛰어넘을 것으로 알려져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리며 미국마저 놀라게 했습니다. 그 자세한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우리 군이 운용 중인 무인기는 이륙 시 발사대가 필요하며 착륙 시 후크 제동장치를 사용한다 해도 일정 길이 이상의 활주 공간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사대가 진입하기 어려운 지대에서는 운용하기가 힘들어 이착륙 환경에 구애받지 않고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수직 이착륙 무인기에 대한 요구가 계속해서 제기되어 왔습니다. 특히나 우리나라는 산악지형이 많아 활주로가 제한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더욱 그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그로 인해 수직 이착륙 능력을 보유한 차기 무인 항공기 사업을 국내 연구개발 사업으로 확보하고 있습니다. 방위사업청은 수직 이착륙 무인 항공기 사업으로 총 사업비 약 1조 3천억을 들여 2022년부터 2023년까지 해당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국내 여러 기업들이 기술 개발에 힘을 쏟고 있는데요. 현재 국책과제에 참여 중인 베셀에어로스페이스는 대한항공과 수직 이착륙 무인기 공동 개발 사업 협약을 체결하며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양사는 해당 협약으로 기존 고정익형 항공기의 물리적 제약과 멀티콥터형 소형 드론의 제한적인 운용 환경을 극복하기 위한 수직 이착륙형 무인 항공기 기술 개발과 관련 산업 육성에 함께 힘쓰고 있죠. 한 관계자는 협약으로 최근 도심형 항공교통과 무인 항공 분야에서 주목받고 있는 수직 이착륙기 체계 개발 부문을 세계 최고 수준으로 고도화할 계획이라고 그 포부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당시 베셀과 대한항공이 차세대 수직 이착륙 무인기를 공동 개발한다는 소식이 알려지며 관련주들이 상승세를 보이기도 했는데요. 베셀은 전 거래일보다 9% 이상 오른 가격으로 거래됐습니다. 많은 이들의 기대에 힘입어 베셀에어로스페이스는 얼마 지나지 않아 활주로 없이 해상 함정에서 뜨는 수직 이착륙 무인기를 공개했습니다. 베셀에어로스페이스는 인천 송도 컨벤시아에서 열린 2022 국제해양안전대전에서 해당 수직 이착륙 무인기를 선보였는데요. 이 프로젝트는 해양수산부, 해양경찰청과 함께 진행한 무인 항공기 기반 해양안전, 불법 어업 수산 생태계 관리 기술 개발 국책 사업에 맞춰 추진됐습니다. 그로 인해 해당 무인기는 해양안전, 불법 어업 감시 등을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됐죠. 베셀에어로스페이스는 함정 탑재형 무인기의 실제 테스트 중인 시제기와 지상동제 시스템을 전시했는데요. 김치봉 베셀에어로스페이스 대표이사는 연말까지 개발 일정을 성공적으로 완수해 국내외 미래 무인비행체 산업에 발전된 개발 지표를 제시할 것이라고 계획을 밝혔습니다. 최근 글로벌 빅테크 기업과 완성차 업체들까지 도심형 항공교통, UAM과 같은 미래 모빌리티 산업 선점을 위해 뛰어들고 있는데요. 특히나 대한항공은 보잉, 프랫앤휘트니 등 글로벌 항공업체들과의 네트워크 사업 경험이 풍부합니다. 대한항공은 1978년부터 미군 창정비 사업을 시작으로 전투기, 수송기, 헬기 창정비 및 개조 사업을 해오고 있죠. 여객운수업으로 많이 알려졌지만 방산시장에서도 뼈가 굵은 기업입니다. 대한항공은 2022 드론쇼 코리아에서 중고도 무인기 실물 기체와 수직 이착륙형 정찰용 무인기, 다목적 하이브리드 드론, inspection 드론 및 도심항공 모빌리티, UAM 등 다양한 무인 플랫폼을 선보이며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또한 대한항공은 지난 6월 차세대 스텔스 무인기 개발센터를 설립하고 본격적으로 차세대 스텔스 무인기 개발에 나섰는데요. 대한항공은 그동안 축적한 저피탐 무인기 분야의 기술력을 고도화해 미래 스텔스 무인기 시장을 선점하겠다는 전략을 내세웠습니다. 저피탐 무인기는 유인 전투기와 편대를 이루어 유무인 복합체계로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통상 유인기 1대당 무인기 3터부터 4대가 편대를 구성해 유인기를 지원 및 호위하는 역할을 하게 되죠. 유인 전투기가 적진을 침투하기에 앞서 무인기를 이용하여 적과 먼저 전투를 하거나 정찰 임무를 수행해 조종사의 안전을 확보할 수 있으며 급작스러운 전장 상황 변화에 유연한 대처가 가능합니다. 이러한 미래 기술인 유무인 복합편대기, 군집 제어, 자율 임무 수행 등 핵심 기술 확보를 통해 최첨단 무인기 시장을 선도하는 것이 대한항공의 목표라고 하죠. 대한항공 역시 지난 2022 대한민국 방위산업전 참가해 첨단 무인기 제품과 기술을 선보이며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번 전시회에서 대한항공은 저피탐 무인기, 무인 편대기, 수직이 착륙 무인기, 하이브리드 드론 등 무인기 관련 다양한 제품과 첨단 기술을 공개했는데요. 특히나 수직이 착륙 무인기는 회전익기의 수직이 착륙 기능과 고정익기의 고속비행이라는 장점을 결합한 복합형 비행체 기술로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그 구조가 단순하기 때문에 분해와 조립이 간편하다. 차량에 여러 대를 탑재하여 이동할 수 있어 기동성이 높다. 야전 운용에 최적화됐다는 등 좋은 평가가 이어졌죠. 뜨거운 관심을 받은 대한항공 측은 발전을 거듭하고 있는 K방산의 주역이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항공우주 종합기업으로 국가 항공우주 및 방위산업 발전의 견인차 역할을 수행해 나가겠다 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그 포부에 걸맞게 대한항공은 최근 국방과학연구소와 손잡고 스텔스 수직이 착륙 등 무인 편대기 기술 개발에 앞장서게 됐다는 소식을 전했는데요. 지난 10월 대한항공은 국방과학연구소 주관으로 진행되는 저피탐 무인편대기 개발 과제에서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됐습니다. 저피탐 무인편대기 개발은 국방과학연구소의 미래 도전 국방기술 과제 중 하나로 국내에선 처음으로 개발되는 기술인데요. 국방과학연구소는 지난해 11월부터 무인편대기 기술 개발에 착수해 기본 설계를 마쳤으며 대한항공은 상세 설계 단계부터 호흡을 맞추게 됐습니다. 그런가 하면 국내 대표 기업 한국항공우주산업 KAI 또한 2022 대한민국 방위산업전에서 차세대 국산 항공기들을 소개하며 많은 고객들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KAI는 미래전의 핵심이 될 회전익, 고정익, UAM 등을 전시했는데요. 특히나 민군 겸용 플랫폼으로 자체 개발할 수직 이착륙 비행체 UAM 형상을 공개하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공개된 순직 이착륙 비행체 UAM 형상은 KAI에서 독자적으로 개발할 예정으로 다목적 임무 수행이 가능한 수직 이착륙 비행체입니다. 현재 자체 R&D 투자를 통해 축소기 선행 연구가 진행되고 있으며 2024년 초 비행시험까지 완료될 예정이죠. 이후 2025년까지 분산전기 추진과 소음 등 UAM 특화 기술 확보에 주력하고 이를 기반으로 2029년까지 UAM 독자 모델을 개발하겠다는 분명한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KAI는 국산 전투기와 헬기, 무인기를 개발 제작하면서 UAM 개발에 필요한 기술 중 약 70%에 해당하는 기술을 이미 보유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죠. 도심에서 운용되는 UAM의 경우 수직 이착륙 기능이 필수적이기 때문에 수직 이착륙 비행체 UAM 형상에 대한 기대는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또한 UAM은 향후 민간뿐만 아니라 군관의 수요도 상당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KAI의 관계자는 우리나라의 미래 먹거리가 될 UAM 산업의 발전을 위해 국내 유일의 항공기 체계종합업체인 KAI가 중심이 되고 정부 차원의 핵심 소재 부품 장비 육성을 통해 기술 종속 없는 국내 기술 기반의 국방 UAM 개발이 이뤄져야 할 것이라고 강조했는데요. 강구영 KAI 플러스 사장 역시 자주국방에 기여하기 위해서는 소프트웨어 기반의 고부가가치 기업으로 거듭나야 한다며 앞으로의 개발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KAI는 지난 30여 년 동안 전장의 게임 체인저로 불리는 무인기 개발과 양산을 선도해왔습니다. 1991년 한국군 최초의 국산 무인기인 RQ-101 송골매를 시작으로 차기 군단 무인기와 무인전투기 연구 개발에 매진하고 있죠. 한편 한국에서 개발 중인 수직 이착륙 무인기는 그 날개 길이로 매우 큰 주목을 받았는데요. 현재 세계 최고의 무인 항공기로 꼽히는 미국의 MQ-9의 날개 길이는 20m, 러시아의 알티우스 U의 날개 길이는 30m로 그 거대한 길이로 화제가 됐습니다. 한국에서는 그를 뛰어넘는 30m 이상의 날개를 가진 모델을 공개할 것으로 알려지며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특히나 여러 방면에서 미국의 MQ-9를 훌쩍 뛰어넘어 차세대 수직 이착륙 무인기 시장을 이끌어 나갈 것으로 예상되며 미국이 큰 충격에 빠졌다고 하죠. 그동안 우리나라의 대표 기업들이 계속해서 한계를 뛰어넘으며 이뤄낸 많은 연구 성과들을 보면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데요. 더욱 뛰어난 기술로 세계 시장을 선도해 나갈 수 있길 바랍니다. 미국의 대통령부터 상무장관까지 연일 한국 국민, 미국이 그렇게 목 놓아 부르는 탈, 중국을 만족시키는 동시에 미국에게 제대로 한밤을 날릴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한 것입니다. 먼저 바이든이 열심히 구상한 칩나 동맹에 대한 참여 여부를 다시 고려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칩나 일정이 밀린 상황입니다. 한국이 참여하지 않는다면 칩4 동맹은 팥 없는 찐빵 같은 수준의 껍데기만 남는 협의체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한국이 새로운 국가와 협력할 것으로 알려지자 미국은 한국에게 아무런 소리도 못하고 오히려 깜짝 놀라 자국의 대표 기업인 애플을 때리면서 한국의 마음을 돌리기 위해 움직이고 있습니다. 애플은 최근 중국에서 메모리 반도체를 공급받겠다고 밝히면서 반도체 시장에서 미국이 한국을 밀어내고 자신의 이익을 챙기는 것 아니냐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미국 정부는 중국산 원자재가 하나라도 들어간 제품은 용서하지 않겠다고 했는데 대표 기업이라는 애플은 중국산 반도체를 사용하는 것도 모자라 기술 이전까지 약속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한국이 강경한 태도를 보이면서 미국 의회에서 애플에게 불장난을 멈추라고 경고를 날리는 등 미국의 태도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동맹이라는 이유로 미국의 정책에 적극 협력하던 한국이 스스로의 이득을 찾겠다고 선언하고 미국의 뺨을 제대로 때리기 시작한 상황입니다. 러몬도 미국 상무장관은 대만 글로벌웨이퍼스가 한국에 투자하겠다고 준비한 7조 원을 미국으로 빼돌렸다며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레몬도 상무장관은 WSJ과의 인터뷰에서 우리가 중국과 경쟁하기 위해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일은 미국에서의 투자라며 미국이 핵심 광물, 전기차 배터리, 반도체, 인공지능, AI 등 특정 기술 분야를 지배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바이든의 행동과 더불어 한국 국민들의 분노를 사기에 충분한 발언이었습니다. 바이든은 막대한 투자를 약속한 현대차의 전기차를 보조금에서 제외한 데 이어 삼성전자를 비롯한 반도체 기업들에 대한 보조금을 회수하겠다고 협박에 나섰습니다. 한국 기업에게서 투자를 약속받고는 뒤통수를 때려버린 것입니다. 이런 미국의 태도에 한국도 가만히 있을 수만은 없습니다. 실제로 한국의 움직임이 확인되고 있는데 바이든이 야심차게 추진한 반도체 공급망 협의체, 일명 칩나 동맹회의 일정이 미뤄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초 미국 정부는 칩사 회의를 5일 전후에 개최하려고 추진했었지만 일정이 미뤄졌을 뿐 아니라 확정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됩니다. 나는 반도체 공급망의 협업을 확대, 강화하기 위해 바이든 행정부가 주도적으로 추진하는 협의체로 반도체 개발과 생산 분야 등을 선도하고 있는 한국과 대만, 일본이 참여 대상입니다. 한국 정부에서는 출장 등으로 대면 회의를 개최하기 위한 참가국 대표단 간 일정 조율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설명했지만 실제로는 인플레이션 감축법 IRA에 따른 한국산 전기차 차별 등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회의 연기 이유에 대해서 외부적으로는 미 국무부의 담당 실무진이 오는 8일부터 라에서 열리는 IPEF 장관급 회의에 출장을 가기 때문이라는 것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각에선 IRA에 따른 한국산 전기차 차별 문제가 부각되면서 미국에 대한 한국 내 부정적인 여론이 일고 있는 상황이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게 아니냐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의 한국산 전기차 차별 문제를 두고 한국 내에서 뒤통수를 맞았다 등의 칼을 꽂았다 등의 격앙된 반응까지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반응에 대해 미국은 매우 놀랍다는 뜻을 밝혔는데 한국이 칩나 동맹 대신 인도와의 협력에 나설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첩테이커가 아닌 칩메이커가 되기를 원한다. 지난 7월 열린 디지털 인도 위크 2022 분에 등장한 모디 인도 총리는 반도체 생산국이 되려는 열망을 강하게 내비쳤습니다. 이는 더 이상 반도체 소비국만으로 머물지 않겠다는 선언이기도 했습니다. 최근 인도 정부는 반도체 관련 투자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인도 매체인 파이낸셜 익스프레스는 인도 정부가 반도체 기업 대상 인센티브 제도를 곧 도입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인센티브 제도를 통해 글로벌 기업의 참여를 유도하는 게 목표로 모디 정부가 내거는 인센티브는 약 100억 달러에 달합니다. 이를 통해 중국을 탈출한 기업들이 반도체 팹 실험실을 인도에 만들도록 유인하고 있습니다. 인도는 반도체 소비국에 불과하지만 최근 미국을 중심으로 반도체 공급망에서 중국을 분리하려는 움직임이 보이자 기회를 잡았다고 판단했습니다. C19 팬데믹, 그리고 중국의 엄격한 봉쇄는 전 세계 반도체 공급의 병목 현상을 가져왔습니다. 각국 정부와 기업은 대체지를 찾고 있는데 인도가 거기에 손을 들고 나선 것입니다. 인도의 목표는 향후 3부터 4년 뒤 전자제품 제조 규모를 3천억 달러로 끌어올리는 것인데 여기에 반도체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나지브 찬드라세카르 인도 전자 IT 담당 장관은 파이낸셜 타임스 FT와 가진 인터뷰에서 지정학적 관점에서 인도는 매력적인 곳이다. 우리는 반도체 시장에서도 점점 큰 소비자가 되고 있다. 고 말했습니다. 이전에는 공개적으로 중국에서 반도체 제조 시설을 옮기려는 기업을 목표로 삼겠다. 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반도체는 기본적으로 기술 집약적이고 설비 투자에 막대한 비용이 들기 때문에 진입장벽이 높은 산업입니다. 100억 달러의 인센티브는 그 시작일 뿐 인도 정부가 반도체 산업에 들어갈 재정 지원은 지금보다 더욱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반도체 제조에는 안정적인 전원과 깨끗한 물, 고도로 숙련된 인력 등이 필요합니다. 마리아 시멈 아시아개발은행 연구원은 강력한 소프트웨어 기반 덕분에 인도는 반도체 설계에는 진출해 있지만 반도체 제조는 고도의 인프라가 필요하기 때문에 뒤질 수밖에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반대로 보면 이는 한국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인도의 반도체 설계 기술에 더해 한국의 생산 기술이 더해지면 강력한 시너지를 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마이크로소프트, MS, IBM, 알파벳 등 대표 IT 업체들의 최고 경영자, CEO는 모두 인도계입니다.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인도계 CEO가 겸영하는 기업 가치만 5조 달러에 이를 정도입니다. 인도계는 전체 미국인의 1%, 실리콘밸리 노동 인력의 6%를 차지하는데 인구 비율로는 설명되지 않을 정도로 많은 CEO를 배출했습니다. 인도라는 나라는 GDP로는 영국을 제치고 세계 5위에 올랐고 인구수로는 중국을 뛰어넘어 새로운 시장이 될 가능성이 가장 큰 나라입니다. 동시에 수학과 과학 분야에서는 엄청난 수의 인재를 배출하고 있고 이들은 미국에서 핵심 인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런 인도가 가지는 고질적인 문제는 인프라 부족인데 한국 기업들이 진출한다면 문제를 해결하는 동시에 한국 기업들은 수십 년 동안 일거리를 걱정하지 않아도 될 정도입니다. 실제로 삼성전자는 인도 정부가 진행 중인 생산연계 인센티브 PLI의 유일한 수혜 기업이었습니다. 삼성전자는 PLI가 제시한 상품 판매량 기준을 달성했습니다. PLI는 인도 정부가 현지 투자와 생산을 유도하기 위해 마련한 투자 제도로 한 해 동안 일정한 상품 판매량을 달성한 기업에게 매출의 6%가량을 인센티브로 제공합니다. 인도 정부는 총 10개의 기업, 현지 기업 5곳, 해외 기업 5곳을 선정했는데 해외 기업으로는 삼성전자를 비롯해 애플의 주요 파트너사인 폭스콘, 라이징스타 등이 대상에 올랐습니다.
그런데 생산량 기준을 충족한 기업은 삼성전자 밖에 없었고 그 대가로 약 1,000억 원의 인센티브를 받았습니다. 13억 명의 인구를 보유한 인도는 중국에 이어 두 번째로 큰 시장으로 평가됩니다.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모디 인도 총리와 여러 번 회동하며 공을 들여온 곳이기도 합니다. 당장은 삼성전자가 스마트폰을 비롯한 가전제품을 생산하고 있지만 인도의 지원을 받고 반도체 공장을 짓는다면 엄청난 시너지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런 움직임 속에 미국 의회에서 애플을 공격하는 모습이 확인됩니다. 애플이 중국 국영 반도체 기업 VMTC와 양쯔 메모리 거래한다는 보도가 나오며 미국이 중국을 공격한다는 대의명분을 앞세우고 있지만 실제로는 한국을 견제하기 위해서라는 이야기가 점점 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11일 미국 뉴욕포스트 등에 따르면 최근 애플이 신제품 아이폰 14 YMTC에서 생산한 낸드 플래시 메모리 칩을 탑재할 계획이라는 보도가 나오자 미국 의원들이 애플을 겨냥해 비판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마르코 루비오 공화당 미국 의회 상원 정보위원회 부위원장은